잘하시네. 거꾸로 가지고 관계가 좋을 거야. 우와, 완원! 통통 완원! 자, 갑니다. 갑니다. 호구들 치약 꺼내세요. 뒤에 호구들 치약 꺼내세요. 집중해라.
DY 나갑니다. 1번 홀. 오, 좁습니다. DY. 오, 약간 감겨서 괜찮을 것 같은데, 끝선, 끝선. 나와 맞고. 오, 살았다, 세이브! 오! 페어웨이 들어왔어. 오, 굴러내려오고 있어. 러프, 러프, 굴러내려온다. 아, 약간 경사에 걸렸네.
우리가 헤디를 줘야지.
괜찮아. 자, 터미널, 터미널, 터미널.
300 치잖아. 옛날에.
Good shot! 오! 와! 오! 페어웨이 중간!
반차 쓰고 연습하고 왔네.
이야. 엄청 갔어. 자, 세 번째, 통통. DY 약간 감겨가지고 경사면 러프에 걸려있고, 터미널은 드로우 걸려서 엄청 잘 갔고.
오른쪽 우측 벙커까지 안 가겠다.
오, 괜찮다, 괜찮다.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이게 괜찮다고? 안녕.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오른쪽 해저드, 오른쪽. 오비. 홀 같은 곳은 바로 배터리. 전반 자거리.
고구마, 아, 좁은 홀입니다. 나갔어.
오늘, 아, 작전을 잘 세워왔네.
그냥 피로 치지 뭐 굳이 유틸까지.
니그 고구마 살 때 바깥사하고 같이 샀는가 봐. 자, 다음 터미널.
오른쪽 해저드죠?
네.
오른쪽 해저드.
우리 또 그린 주변이라도 또 넣으면 되잖아. 되지, 되지, 되지.
네. DY 저노래 세컨 해저드하고. Good shot! 와, 오늘 방향감이. 와.
Good shot, good shot.
완전 좋은데, 오늘. 와, good shot이다.
나이스.
오, 막창이다.
잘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오비 냄새 해보라고. 이거
에이,
아, 저런 사람을, 저런 심판이라 두고, 아.
아, 격들은 같이 못 치겠다. 아, 내가 먼저 내려야 돼.
보기펀. 오, 오케이.
오, 들라. 오, 강으로. 아, 참 많네.
오케이. 파퍼.
마크!
아, 보기. Good shot. 오, 도로만 안 맞으면 된다. 오, 도로는 안 맞다. Good shot. 약간 밀렸는데 괜찮다.
1, 2분에.
자, 3번 홀. 와, 오르막이.
산이 진짜. 걸어 올라.
파4예요?
파5래.
아, two on 되겠네. Two on 된대. 오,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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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라이.
용으로 너무 안 돼.
해저드?
그건 없어. 이걸 값 얼마야?
이걸까? 샷이글?
10,000원? 이거 10,000원.
퍼팅 이글?
이거 많고.
모든 이걸 다.
어,
10,000원만 받을게.
알았어. 오르막, 파5. 티샷만 잘 치면 two on도 되겠다, 얘.
아이고. 아이고, 나 죽었다.
아이고,
저쪽 오비죠?
또 안 쉬어도 돼요. 해저드, 해저드.
해저드. 굿바이, 안녕. 파3. 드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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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로우. 끝선에. 괜찮아, 이거는. 러프, 러프. 자, 니어, 파3.
여기 3호기 엄청 독하더라. 조카도 똥목이 있잖아, 그거. 아니, 조카도 계속 따라붙더라.
똑같아.
아이, 이 사람아.
이것도 거리만 났으면 괜찮아.
이건 없다. 나무 소리 들리는데?
좀 공간이 좀 있어. 일단 가볼게요.
왜 입상이냐?
오, 일단 안전하게 그린 중간, 그린 중간.
덮였는데, 덮였는데? 오케이, 아니다.
오, 2단을 올라가다가 섰다. 예, 얘를 먹을 것인가. 마크.
오케이, 오케이.
마크, 마크.
아, 간다.
오, 나이스 보기.
거기.
니어 탈락.
파퍼팅 들어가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파! 파 보기 더블. <laughs>
하나 내가 보험.
계속.
니어 날아가고.
장판이.
아, 여기 파5. 네, 여기는 그 RP 왼쪽에 있는 저 돌담 끝나는 지점을 보고 치셔야 되세요. 네. 여기 내가, 아니, 드라이브 빼고. 드라이브 치니까 안 좋더라, 이게.
구찌다. 아, 감겨서.
이 전체 거리가 얼마야?
저쪽에 해저드요?
520이요. 네, 해저드입니다.
어, 해저드.
파5예요?
자, DY.
야, 이것도 해저드. 아, 이것도 안 나온다, 이거. 해저드. Two 해저드.
그 왼쪽 해저드고 오른쪽도 해저, 어디요? 네.
니도 드라이버.
역시 남자다. 죽을 줄 알면서도. <laughs> 죽을 줄 알면서 드라이브 잡는 통통이.
괜찮은데, 이거는. 잘하면 맞고 내려오겠는데.
빨리 나와.
세 명 다 해저드.
저 건물 밑에 저기 공 아이가? 통통 거. 아, 예. 통통 거 세이브. 예.
뒤로 딱 정확히. 아니, 거기.
거기 나눠오세요, 거기 나눠오세요, 거기. 그 옆에 딱 나눠오세요, 그 옆에.
치면 돼요. 우리 알아서 할게요.
아, 그 옆에 나눠.
차라리 해저드로 갈 걸 생각되게. 아차 싶을 때가 있을게요.
오, 완전 잘 쳤다.
이거 같이 마치 감시하는 것처럼 돼 보이잖아. 내가 찍으면. 어디 있어요? 아, 이 공상 이거 공 보고 치라고. 아. 갈등, 고민, 본향이 감독 알았습니다.
굳이 뭐 갈까요? 나 그냥 얘만 뺄게.
오케이. 남자네. 역시 통통 사나이.
야, 통통 그거 살았는데.
살았는데 산게 아니고 살아도 산게 아니다는.
이게 산 게 아니다, 이게. 사랑이 산 게 아니다. 사랑이 산 게 아니다.
자존심 용납 안 합니다.
잘했으면.
아, 이거 샤.
<laughs> 빨리 쳐라! 뭐고, 치퍼가! 야, 저라에서 치퍼를 굴리려고, 와, 얍실한 플레이. 아! <laughs> 자, 공원절로 가고 넘어지고. 오, 야. 한타 벌었어. 95m. 저 대나무숲 뒤로 제가 자전거 타려던 인도가 있습니다.
길 있어요?
길 있어. 대나무숲 바로 뒤에. 자.
아직까지는 선두지만, 아, 선두 아니지. 터미널이 선두고.
자. 93, 95. 오, 들어오. 좋다. 오, 좋아. 오!
나 순간 생각나.
괜찮아, 괜찮아. Nice on. 오.
괜찮지.
이야, good shot. 일단 한 10걸음 안쪽에 붙인 것 같아.
5m. 좋다, 알았어.
<laughs> 그것도 녹화됐어.
해저드가. 터미널 전반에 잘 나가더만 <laughs> 후반에 무너지고 있어.
녹으면 그걸
아,
이거를 보험으로 공격되겠습니다.
그러면, 니어는 내가 했다는 얘기네. 하만 하면 되네.
조금 눌러치겠습니다. 백스윙 걸어주니.
눌러서. 자. 오, 좋아.
와, 이것도 좋다. 들어갈라.
아, 좀 큰 것 같은데.
오. 아니, 딱 맞다.
오, 이거 가봐야 알겠다.
누가 지읍니까?
모르겠다. 통통, 니어. DY는 파했고.
죄송합니다.
오케이, 파. <laughs> 저 dirty play, 와, DY. 저 누구한테 배웠노, 저거? 반장님한테 배웠나?
알겠어.
아.
탈락! 그 다음, 마크.
오케이. 오케이. Nice 파, 니어 성공. 7번 홀.
왼쪽에 저도 어느 찬스.
참고로 후반은 영상 안 찍겠습니다. <laughs> 저 통통한테 치면 안 될 것 같아. 자, 티샷. DY. 볼!
자.
그물 있어, 그물 있어.
어우, 그물이, 그물 출렁.
오른쪽 갔어요? 풀.
아니, 저쪽 오비죠?
해야 돼요.
해저드요?
아, 속이 내가 이렇게 생겼었는데.
야, 재수. 쳐, 쳐, 쳐.
자그린이 자그린.
네.
아, 그럼 올라가겠다.
이 인간 내가 볼 때는 감겨서 죽을 것 같다.
해저드를 넘겨야겠습니다.
백스윙 낮게 깔았어.
낮게 깔았어.
들어.
꼬꾸라져 가지고 감겨가 죽을 것 같아.
우와!
우와! 볼, 볼!
혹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전화겠어요? 뭐 얘기했다.
죄송합니다. 네, 그럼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림 올라갔어요?
뭐, 그게 그새 갔죠?
올라갔어요.
우와, one on! 통통 one on!
이름 많은 싸다 싸.
아, 저기 있네.
와, one on.
10,000원. 10,000원.
아, 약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통통. One on. 파4 one on 했습니다.
좋아하는 거리 12.
진짜 섹시하게 드로우가 걸려가지고.
좋아하는 거리 12m.
12m.
오케이, 오케이. 이걸도 있는데.
이글 퍼팅.
빨리 대충 치고 빨리 다 오케이.
이글 퍼팅.
빨리 다 꺼져, 다 꺼져.
이글 퍼팅. 샷이글은 아니지만 그래도 one on 했으니까 인정해준다.
네.
One on 하면 쏴야 되는 거 아이가?
어차피 대장 가서 2차 쏘고.
자, 갑니다. 갑니다. 오! 나가리, 나가리, 나가리.
고기 같은데?
나이스 파. 바보, 씨.
이상, 거지 같은 차 이상한 거죠.
책임져 하시던가요?
왜 이렇게 이상하네. 어? 드로우 걸었다. 드로우 걸었다.
진짜 좋아, 이거.
뭐, 이상하다, 이상하다. 드로우 걸었다.
오!
어? 어, 씨, 뭐, 들어가. 와.
와, 지금 니어의 버디에.
아.
오, 니어의 버디에. 오, 진짜 막창 먹겠는데.
1m 오르막 퍼팅이다. 와.
아이고, 또 긴장하고 있고.
어, 씨, 저런 거지 같은 차한테.
나도 칠 수 있다.
아, 이거 니어 하려면 50cm. 어, 요, 아, 요거, 우측 언덕 맞으면.
돈다, 돈다. 아니다, 아니다.
어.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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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아, 엣지, 엣지, 엣지. 오, 저 많이 붙었나? 아, 모르겠네. 이럴 거면 아까 이걸 할걸. 아이씨. 50cm다. 빨리 마크, 마크. 마크, 마크.
니어 버디 퍼트. 아, 모르겠네. 니어 버디 퍼트. 호구들 지갑 꺼내세요.
<laughs> 니어 버디 펫.
호구들 지갑 꺼내세요.
집중해라.
땡길 수 있다, 땡길 수 있다.
오, 나, 니어의 버디. 이야, 호구들 쫄고 있어. 호구 1, 호구 2.
스코어에 니어 버디 마오.
통통. 내리막 버디였습니다. 와, 한 15걸음.
12m.
15걸음.
아무도 버디 할까 그냥.
DY, 니어의 버디, 통통 버디, 터미널, 개박살. 골, 마지막 골. 파4. 볼!
어, 돌아오나?
3위 해저드입니다.
해저드!
내 이런 사람들 돈 아, 잘 맞았는데.
<laughs> 터미널. 이런 사람들한테 돈을 끌고 있다고, 와, 씨.
굉장히 보고 싶습니다.
경장님 보고 싶대. 자, 통통.
이번에 안 돌았네.
니 버디 했으니까 니도 죽는다.
그럼 여기서 3명 중에 1등 사람이 다음에 경장님한테 도전할 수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 요 3명 중에 1등 해야지 경장님한테 도전.
태권 하나 딱 발급.
통통.
자, 다시 초심으로 꼭질.
살았다.
오, 이거는 괜찮을 것 같다. 오, 괜찮아, 이거는. 언덕 맞고.
간당간당했어.
후반은 안 찍어.
마지막이네, 그럼.
똑같은 코스니까.
후반.
후반은 스코어만. 제일장을 안 내기 위해서 집중해 치겠어.
버디 더 좋겠네. 으쌰. 오, 드로우.